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또 더크루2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더크루2는 흥미를 잃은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많이 녹슬기도 했고 감각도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신차가 출시되는 굵직굵직한 패치 뉴스들은 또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자, 최근에 더크루2에 또 hypercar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 맥라렌 765LT라는 아주 멋있는 HC hypercar 모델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옆에 바로 보니까 람보르기니 레벤톤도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이거 분명히 제가 알기로는 없었던 모델 같거든요. 레벤톤이 추가된 지 오래됐나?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소유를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분명히 최근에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아벤타도르 뭐 무르시엘라고 이런 거하고 얼핏 보면은 디자인이 비슷할 수 있지만 굉장히 옛날에 그때 당시에 유명했던 굉장히 이렇게 급이 높은 hypercar죠. 람보르기니 레벤톤 220점, 그리고 맥라렌 765LT, 그리고 제가 솔직히 이 자동차 브랜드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크리에이터라는 브랜드에서 뭐 이런 굉장히 무슨 배트카 같이 생긴 또 신기한 녀석이 있었습니다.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구글에서 아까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이 크리에이터스라는 자동차가 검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난데없는 레고 블록이 나오던데, 솔직히 제가 자동차 해외 브랜드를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라 비록 제가 레이싱 게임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자동차 현실에선 저 그냥 자동차 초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어쨌든 말씀만 드립니다. 자, 크리에이터스 템페스타 이런 모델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따로 영상을 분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 일단 오늘의 주인공은 맥라렌 765LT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뽑는 거 진행을 하려고 해요. 색깔이 요거 맥라렌 720의 어떤 그 밝은 옥색, 상징적인 색깔이죠. 노란 거 아주 마음에 들죠. 전형적인 어떤 hypercar의 색깔이고, 단순한 빨간색이 아니라 마치 약간 버건디를 떠올리는 또 약간 어두운 톤의 빨간빛, 좀 고급차의 어떤 상징적인 색깔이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코닉세그 레제라 같은 게 아마 이런 좀 어둡고 빨간색이 하나 있을 거예요. 얘네들이 내세우는 순정 아이덴티티 컬러는 지금 이런 약간 주황색인 것 같은데 어떡할까요? 저 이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상징적인 색을 한번 보여드릴지 고민이 됩니다. 뭐 하나 옵션 골라보자고요. 자, 이거를 할까? 이거를 할까? 어두운 색깔 저 좀 약간 좋아하거든요, 요거. 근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가장 상징적인 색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1번, 2번, 3번, 4번. 오케이. 일단 기본으로 120만 달러인데 인게임에서 제가 그 정도는 충분합니다. 뭐 이 녀석이 사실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는 좀 여러가지 맵을 달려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단순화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그냥 이 차를 타고 이제 오픈 월드 간단하게 주행해보고 뭐 직선 최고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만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차의 외관과 내관, 예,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제 집으로 가가지고 항상 여기가 자동차의 얼짱각도가 나오는 곳입니다. 어우, 엔진 소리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오, 엔진 소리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늘 쓰던 우려먹은 소리하고 좀 다른 거 아닌가? 어쨌든 예. 오, 소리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소리가. 자, 썸네일용 얼짱각도로 약간 요렇게 하나 찍어보고요. 어우, 소리 좋네요. 끝장납니다. 디자인은 맥라렌답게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앞모습은 다른 맥라렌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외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키보드 C 버튼을 눌러가지고 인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1인칭 버전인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래 서양 하이퍼카들은 내비게이션 같은 게 요렇게 좀 이래 좁고 길게 위아래로 세로로 길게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에 비교하면 그래픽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요 한번 요거 뭐지? 한번 이렇게 또 확인만 좀 해보시고요. 자, 오랜만에 자동차 리뷰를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또 입이 더듬거리고 그런 미흡한 점이 있을 수 있겠는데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방금 사실 인테리어까지 여러분들이 다 보신 것 같아요. 뽑을 때 뭐 휠이라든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또 여러분들이 저하고 다 보셨죠. 예, 저거 뭐 잠깐 제가 인게임상의 어떤 다른 거 잘못 클릭을 했던 것이고요. 자, 화려한 어떤 이 그래픽 디자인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오픈 월드로 나가기에 앞서서 꾸미기 옵션에서 한 번만 더 또 색깔을 바꿔보려고 해요. 제가 이 색깔을 좀 어두운 빨간색이 약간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1,500원 밖에 안 하니까 한번 지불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노란색도 되게 어떤 유럽 하이퍼카의 그런 슈퍼카의 상징적인 색깔이고, 요런 컬러에 대한 취향은 뭐 그때그때 우리가 당연히 입맛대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그죠? 이 색깔 약간 좀 품격이 있다니까 여러분. 예, 품격이 있어요. 니트로 쓸 때 이렇게 뒤에서 파란색 불꽃. 예, 소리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소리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꾸미기 옵션 잠깐 들어가 가지고 제 입맛대로 이거 뽐내기 부품 하나 바꿔볼게요. 저는 다른 거는 거의 그냥 순정 그대로 가는데 요즘 요거 니트로 색깔 바꾸는 게 또 소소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획득한 게 많은데 불꽃이 좀 화려한 것들이 있어요. 뭐 노란색 불꽃이나 이렇게 막 번쩍번쩍하는 불꽃, 폭발하는 듯한 이런 불꽃, 폭발 backfire nitro 이런 거 붕 이렇게 출력 쓸 때 좀 멋있더라고요. 뭘 써도 재미가 있고 뭐 간지가 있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색상은 아까 뭐 이렇게 보셨을 겁니다. 다 보셨을 거고, 시각적 부품에서 후드, 아 그래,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 4, 5, 6, 7, 8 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1번, 2번. 아, 이거는 넓혀도 예쁘네요. 뭐 어색하지가 않고 약간 이렇게 넓힌 버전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1번, 2번. 네, 멋있습니다. 휠은 아까 보셨을 텐데 한 4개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1번 휠을 가본 거고요. 캘리퍼 색깔은 제 스타일 다들 아시죠? 보통 자동차 색깔하고 얼추 비슷하게 깔맞춤을 합니다. 조금 쨍한 색깔도 나쁘지는 않죠. 이 캘리퍼는 잘 안 보이니까요. 캘리퍼 색깔을 좀 강렬한 어떤 밝은색, 어두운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색깔하고 깔맞추는 게 좋더라고요. 사이드 미러 1번, 2번, 3번. 아, 자동차 색깔로 통일 그런 거 있고요. 스커트 1번, 카본 무늬가 매력적이지만 빨간색도 되게 멋있습니다. 자, 리어 펜더, 예, 보시면은 다른 어색하게 이렇게 자동차의 펜더가 확장되는 녀석들하고 다르게 이 맥라렌 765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펜더가 확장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만요. 주유구 미세하게 각도가 변하죠. 펜더를 늘렸으니까. 리어 스포일러 1번, 2번, 3번, 4번. 예, 전부 다 멋있습니다. 리어 범퍼가 16개가 있습니다. 1번, 2번, 3, 금색 느낌 있죠. 이런 거는 좀 어떤 <laughs> 깐지가 납니다, 여러분들. 오, 파란색으로 이런 범퍼 좀 멋있긴 하죠. 튜닝한 느낌, 파란 거 이런 거 마치 과열 막 이렇게 막 열을 받는 듯한 모습. 굉장히 좀 화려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슷비슷한 게 되게 많네요. 일단 고민이 될 때는 저는 1번 그대로 갑니다. 인테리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었군요. 아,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아우, 이런 거 너무 요란해가지고 일단 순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바꿀 수 있는 게, 아, 인테리어 스타일하고 좀 디테일하게 바꾸는 게 되네요. 아, 재질도 바꿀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전 색깔 바꾸지 않을 생각입니다. 예, 일단 순정 그대로 적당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폭발 효과는 제가 폭발 backfire를 넣어서 그런 건데, 여기 시민이 있는 거 처음 보네요. 뻥뻥뻥. 예, 불꽃이 좀 화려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파란색 니트로를 그대로 쓸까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 하이퍼카가 다른 하이퍼카들하고 다르게 니트로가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위에, 배기구가 자동차 기준으로 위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게 그러니까 불꽃이 이 폭발 효과가 좀 약간 밑에 있는 쪽에서 보면은 이 각도가 잘 보이는데 높은 데서 보니까 조금 지금 어색하네요. 일단 그러면은 청색 기본, 가장 기본이 되는 니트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국기, 뭐 이탈리아 국기 뭐 이런 것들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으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9분 동안 그냥 막 정신없이 제가 또 신이 나가지고 설명이나 했는데요. 최고 직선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냥 간단하게 보면서 영상을 일단 마치려고 해요. 뭐 또 시간이 허락된다면은 이걸로 뭐 또 장거리 뭐 대륙 횡단 드라이브를 보여드릴 수도 있겠죠. 여기서 대각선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파란색이 제일 그거 기본적이기는 한 것 같아요. 아, 참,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제가 풀 튜닝은 안 했잖아요. 그죠? 오랜만에 하니까 이렇게 감이 없습니다. 거의 최근 일주일 내내 제가 게임을 못했거든요. 자, 대충 이쪽으로 달리면은 보자. 각도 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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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약간 이 소금 평원 단속 지역쯤으로 달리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268점이면은 인게임상에서 뭐 준수한 편이기는 합니다. 부가티 디보가 순정 275점이죠. 그런데 일단은 이 녀석의 부품을 좀 갈아 끼워 보도록 할게요. 뭐 얼마나 잘 달리는지 한번 대강 우리가 눈대중으로 확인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니트로 화학자 세트를 낄 건데 지금 어떤 녀석이 제일 좋은 부품을 끼고 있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요. 페라리 488 피스타, 잠시만요. 아, 예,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녀석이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니트로 화학자 세트를 페라리가 끼고 있었는데 여기 맥라렌 765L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조금 어두운 것 같기도 하네요. 대신 이렇게 환한 곳에 오면은 또 멋진 이런 미끄러진 디자인을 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죠. 뭐 뒷모습도 예쁘기는 한데 맥라렌은 특히나 야, 이거 얼짱각도 그죠? 썸네일 이런 걸로 올려도 여러분들 괜찮지 않겠습니까? 뒤에 산 보이고 나쁘지 않은데요. 그죠? 어쨌든 자, 갑니다. 320점 풀 튜닝.
5단, 예, 뭐 6단, 이 몇 단 미션이죠? 한 8단 됩니까? 10단? 자, 7단. 자, 지형이 조금 울퉁불퉁해서 속도 받는 게 힘들었고요. 자, 최고 속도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좀 궁금한데요. 길이 굉장히 좀 요동이 심하네요. 자, 한번 써볼게요. 아, 7단이 끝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방금. 아, 제가 속도계 보다가 <laughs> 속도계 보다가 최고 속도 좀 재미 들려보려고 했더니 한 480km쯤 올라갔는데 그 말도 안 되게 그 소금평원 한가운데 있는 이 자동차들에게 갖다 박아버렸습니다. 아이고, 좀 어이가 없네요. 조금 더 달려도 최고 속도 나올 수 있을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속도계만 보다가 전방주시를 못했어요. 이 맵은 당연히 뻥뻥 뚫려 있다는 그 생각만 했거든요. 저기를 이 속도로 통과해버리면은 지금은 안 되겠죠. 그 속도 그게 뭐 화면이 가려져 버리니까 밑으로 일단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제가 한번 당겨 볼 건데 407, 80km쯤에서 확실히 락이 걸립니다. 더 이상 RPM과 속도가 올라가지는 못해요. 밸런스가 얼마나 좋을지는 또 두고 봐야 알 거고, 저보다 훨씬 뛰어난 우리 또 고수님들이 뭐 자동차 그거 뭐 공력 분배하고 밸런스 튜닝하는 거는 또 해외 유튜버님들이 그런 거 올리실 텐데, 일단 최고 속도 기준으로는 뭐 그렇게 대단한 어떤 포인트는 우리가 좀 느끼어 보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잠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단한 필드 테스트만 보여드려 봤습니다. 추가된 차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제가 한동안 또 재미있게 몇 가지 자동차들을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 영상을 마쳐도 되겠지만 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하이퍼카 미션에서 가능한 직선 위주로 된 맵을 대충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고요. 제가 지금 이 차를 완전 처음 타기 때문에 너무 크게 여러분들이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전 대충 달릴 거니까 참고만 한번 해보세요. 자, 빅랜드 맵은 직선 위주로 돼 있는 맵이라 가지고 하이퍼카 유저들이 돈 벌기 노가다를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맵입니다. 요거 한번 완주하고요. 한 바퀴 완주를 하고 제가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3, 2, 1.
1. 자, 출발합니다. 아, 디자인이 멋있기는 해요. 소리도 멋있고요.
초반에 가속을 할 때 RPM이 굉장히 좀 잘 올라가는 느낌은 있고요. 근데 스타트가 또 그렇게 빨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부가티 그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 뭐 이런 차들처럼 이렇게 직선이 많은 구간에서는 좀 엽기적으로 빠른 차들이 몇 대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차가 뭐 hypercar로서 뭐 얼마나 특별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확실히 478km쯤에서 락이 걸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쭉쭉 올라가진 않아요, 속도가. 맥라렌. 자, 일부러 조금 거칠게 제가 코너링을 해봤는데 자동차가 생각보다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만지지도 않았는데 차가 좌우로 틀리진 않았어요. 원래 거기서 그 속도에서 그 정도로 핸들을 꺾으면 자동차가 뒤가 좀 털리거든요. 근데 괜찮았습니다, 밸런스가. 뭐 대신 속도 때문에 뒤가 안 털렸을 수도 있긴 하겠죠. 과연 이 녀석이 뭐 얼마나 훌륭할런지 또 사람들이 좀 일단 당분간 두고 봐야 되는데, 일단 <laughs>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픈 월드 대륙 횡단하면서 이렇게 노는 용으로는 적절한 녀석이 아닐까 제가 그래도 생각이 듭니다. 470km 후반에서 정말 안타깝지만 락이 걸려 있습니다. 속도에, 최고 속도에 락이 걸려 있어요. 뭐 근데 조작하는 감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속도를, 어이쿠! 아, 이거 제 실수입니다. 가다가 하다가 뭔가 약간 그 노면이 불규칙해가지고 털렸어요, 뒤가. 죄송합니다. 차가 하도 땅바닥에 붙어갖고 매끄럽게 잘 가길래 제가 좀 약간 이렇게 장난을 치다가 큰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뭐 그래도 차가 뭐 균형을 잘 유지한 것 같고요. 요런 데서 뭐 고속 상황에서도 일단 뭐 코너링은 잘 하는 것 같은데요. 막 그렇게 막 조작 난이도가 높은 차는 아닌 것 같고 움직이기 무난한 것 같아요, 인게임 상에서. 아, 역시 이렇게 기록이 지금 2분 아까 큰 실수를 했기 때문에 거의 뭐 평소 달리는 것보다 한 5초 이상 늦어졌습니다. 아, 이것도 방금은 좀 뒤가 <laughs> 털렸어요. 약간 작은 언덕을 넘어가면서 차가 균형을 잃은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실수가 많았습니다. 지금 이 2분 42초라는 기록은 여러분들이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실수가 지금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더크루2를 안 한 지가 정말 오래됐거든요. 라이브 서밋 대충 참가만 하고 제대로 이제 실력을 갈고 닦지 않은 지가 되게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자동차 맥라렌 추가가 됐다. 뭐 또 우리 현실에서는 자동차 좋아하는 분들 다들 사랑하는 차잖아요. 참고로 요거 여러분들 자동차 이렇게 꾸며졌을 때는 뭐 재접속을 해도 자동으로 당연히 수리가 되니까 뭐 신경 쓰실 필요 없지만 초보자분들 요렇게 꾸미기 옵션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시면은, 꾸미기 옵션에 이렇게 한번 들어갔다 나오시면은 차가 또 자동으로 100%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매끈하게. 그래서 예, 아주 멋있는 이런 디자인, 이것만으로도 뭐 일단 우리 올드 유저분들이 오랜만에 접속을 해가지고 뭐 수집을 할 만한 어떤 그런 가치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디자인 너무 매끈하고 이 맥라렌 특유의 그 디자인 진짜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굉장히 그 aerodynamic하게 공기역학적으로 생긴 그런 아주 매끈한 자동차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유튜버 스피리투스는 뭐 실력은 이제 뭐 그냥 완전히 이렇게 녹이 다 쓸어버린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지만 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앞으로도 뭐 대륙 횡단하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썰방송 풀어드리고 또 자동차 디자인에 관한 것들 계속해서 패치 소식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